내가 만들 수 없는 것은 내가 이해한 것이 아니다. 모든 개발자가 알아야 할 GitHub 저장소를 소개합니다. 정말 유익한 리소스입니다. 바로 Build Your Own X라는 GitHub 저장소입니다. 방대한 프로젝트의 단계별 가이드 모음입니다. 이 가이드를 통해 좋아하는 기술, 구현하고 싶었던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직접 만들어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Build Your Own X의 핵심 아이디어는 직접 만들면서 배우는 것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리처드 파인만의 유명한 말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. 내가 만들 수 없는 것은 내가 이해한 것이 아니다. 즉, 기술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직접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핵심 개념에 대한 이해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습니다. 바닥부터 구축해보면 매일 사용하는 시스템의 내부 동작 방식에 대한 통찰을 얻게 됩니다. 이 저장소는 다양한 기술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단계별 가이드를 제공합니다. 어떤 기술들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정말 다양합니다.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기술을 만드는 튜토리얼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신경망, 운영체제, 도커, 데이터베이스, 웹 서버, 게임, 그리고 그 외에도 검색 엔진, 3D renderer, 프로그래밍 언어, shell, 블록체인 시스템 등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 튜토리얼들은 다양한 출처와 여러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성되어 있어서 개발자가 탐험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매우 많습니다. Build Your Own X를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기술을 더 잘 이해하게 도와주는 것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. 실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문제 해결 능력도 향상됩니다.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완성하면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어 잠재적인 고용주에게 구체적인 결과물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여러 관심사를 반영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학습과 탐구를 장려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도움이 되었는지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레딧 사용자는 가상 머신을 만드는 가이드를 따라가며 놀랄 만큼 쉽게 읽히고 따라가는 재미가 있었다며 C 언어를 더 쓰고 싶게 만든다 고 말했습니다. 저는 이 GitHub을 수년간 북마크해두고 있으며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마다 참고하고 새로운 프로그래머에게도 추천해줍니다. 멋지고 실질적인 것들을 만들게 해주고 튜토리얼 번아웃을 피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. 간단히 말해 이 저장소는 실습 중심 학습을 위한 훌륭한 리소스입니다. 핵심 기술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직접 만들어 보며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실용적인 접근 방식으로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으며 개발자의 학습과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콘텐츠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누르기 요청드립니다. 업계 트렌드와 다른 관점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